함께 만나보시죠. 올여름 최고의 유행으로 떠오른 아줌마 파마머리가 새로운 모습으로 거듭나고 있는 순간, 이 모습을 지켜본 건 바로 아내 이혜원 씨입니다. 컬러풀한 의상을 갖춰 입고 카메라 앞에 선 안정환 씨. 네, 다듬어지지 않은 듯한 자연스러움이 그라운드에서의 매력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하죠. 네, 이번엔 맨발과 빨간 운동복으로 축구 선수로서의 개성을 표현해봅니다.
이건 이렇게 있고 딱 두 손이.
아, 이렇게?
네, 그치, 그치.
특별히 발에 이렇게 신경을 쓰는 이유는 얼굴이 아닌 안정환 씨의 발이 주인공이기 때문인데요. 얼굴 촬영할 때보다 더 힘들어 보이죠? 발에서 안절부절하는 모습 느껴지시나 모르겠네요.
발이 무슨 표정도 있는 것도 아니고 발.
네, 특히 축구 선수의 발에는 정말 많은 표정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안정환 씨 만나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자주 뵙네요.
네.
<laughs> 제가 듣기로는 굉장히 좋은 일 하기 위해서 오늘 오셨다고 들었거든요.
축구를 한 유소년 어린이들, 물질적으로는 그런 걸 말 잘 못 받고 운동을 하고 싶은데 좀 힘들어하는 아이들을 위해서 조금 더 보탬이 될까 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노래 부르는 것도 굉장히 잘하실 것 같아요. 원래 멋있는 분들이 노래를 잘 부르시더라고요.
원래 듣는 입장이에요. 원래 항상.
듣는 거 같아요.
<laughs> 듣는 것만 하고 다른 뭐 부르고 그런 건 아니에요.
네. 노래 중에 아내 이혜원 씨와 연애할 때 또 그런 감정이 살아나는 자주 들었던 노래도 혹시 있으세요? 네.
모르겠네. 그걸 또 이 선별 작업을 해야 되니까 있는지 없는지 나중에 그걸 봐야죠.
아직까지 보셔야 되고요.
예. 예.
음악에 관해 많은 얘기를 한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이번 촬영이 compilation 앨범 자켓 촬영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앨범 판매 수익금은 모두 축구 꿈나무들을 위해서 쓸 예정이라고 하네요.
혹시 안정환 씨가 직접 불러주신 적도 있으세요, 노래? 아까 노래 안 불러주셨는데. <laughs> 그러면 어떤 노래 제일 잘 불러주셨어요?
이승철 노래를 항상 불러주고 옆에서 그리고 그 노래도 같이 한번 부른 적 있고 그랬어요.
예.
와, 정말 부럽죠? 네, 이번에 안정환 씨의 분신이라고도 할 수 있는 축구공과의 촬영인데 왠지 좀 어색하고 쓸쓸한 느낌까지 주는 표정이다 했더니만 네, 공 갖고 장난치면 안 된답니다. 사진작가가 직접 시범을 보이는데요. 훨씬 자연스러운 느낌. 마치 어린아이 같은 이 모습에 이혜원 씨도 아주 즐거워하시죠? 축구선수로 모델로 많은 사랑을 받은 건 안정환 씨만의 독특한 멋스러움 때문일 텐데요. 그 뒤에는 항상 아내의 내조가 있었습니다.
평소에 이렇게 옷을 코디를 해주셔서 주시는 대로 입고만 나가신다 그러더라고요. 워낙 패션 감각이 좋으시니까.
네.
어떻게 챙겨주세요?
편안하게 가야 되면 편안한 스타일로.
네.
조금 꾸며야 된다 그러면 좀 특이한 거, 좀 남들과 좀 다른 거.
특이한 거. 아.
너무 소화를 잘해요, 모델이. <laughs>
골라주는 재미가 있다. 이번에 이혜원 씨가 직접 남편의 의상을 골라줍니다. 와, 훨씬 멋있어진 것 같죠? 그라운드에서도 카메라